얼굴에 지루성 피부염이 있다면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후에 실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생기한의원 박치영 한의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지루성 피부염의 원인과 증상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지루성 피부염을 생활 속에서 어떻게 관리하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바로 세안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지루성 피부염 환자분들의 피부에는 세균과 진균이 많이 검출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특히 말라세지아 효모균이 유명합니다. 세균과 진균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지루성 피부염 환자분들의 피부 장벽이 손상되어 있고 피부 생태계도 정상적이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피부 장벽을 복원하고 피부 생태계를 정상적으로 회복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피부의 산도 유지입니다. 건강한 피부의 pH는 4.5에서 5.5 정도입니다. 이는 우리 피부 생태계가 약산성에서 가장 안정적으로 작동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세안을 할 때에는 약산성 제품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루성 피부염을 앓고 있는 환자분들은 강박적으로 세안을 하십니다. 그 마음은 충분히 이해하지만 지루성 피부염이 더러워서 생기는 질환이 결코 아닙니다. 따라서 너무 깨끗하게 세안을 하려고 하는 것은 오히려 피부 장벽을 더욱 심하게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스크럽제나 각질 제거제는 물론 알코올이 포함되어 있는 면도용 제품이나 스킨, 로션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안을 하고 나서 피부가 많이 건조한 느낌이 있다면 잘못된 세안이라는 것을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보습제 관련 내용입니다. 지루성 피부염은 피지 분비의 밸런스 조절이 매우 중요합니다. 피부가 건조해지면 피지 분비량이 바로 늘어나면서 증상 역시 바로 악화됩니다. 반대로 보습제를 두텁게 바르면 염증이 바로 심해집니다. 결론적으로 내 피부에 딱 맞게 보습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내 피부에 딱 맞는 보습이란 무엇일까요? 저는 건조감을 해결할 정도로 가볍게 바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보습을 너무 과하게 하면 내 피부 자체의 천연 보습 인자 생성과 천연 피지막 생성이 억제될 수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로션과 크림 정도로 보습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름철에는 알로에 수딩젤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하지만 피부가 너무 건조한 분들은 오일 제품을 적절하게 사용하셔도 괜찮겠습니다. 보습제에 헛돈 쓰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내 피부에 자극이 없기만 하면 됩니다. 오히려 잘못 사용하고 과하게 사용하면 지루성 피부염이 더욱 나빠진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피부의 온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얼굴에 자주 팩을 하셔서 피부의 열감을 잡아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루성 피부염은 말 그대로 염증 반응이 있기 때문에 피부의 온도가 많이 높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감이 느껴질 때마다 얼굴에 팩을 하셔서 온도를 떨어뜨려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것은 생리식염수 팩입니다. 시중에서 이런 마스크팩 시트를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100매에 채 10,000원도 하지 않습니다. 장당 100원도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마스크팩 시트를 생리식염수에 충분히 적셔서 얼굴에 팩을 하는 겁니다. 생리식염수를 냉장고에 보관해서 시원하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마스크팩 시트를 구입하는 것도 귀찮고 생리식염수 사는 것도 귀찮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집에 있는 수건을 차가운 물에 적셔서 얼굴에 팩처럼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물론 수건은 깨끗한 것을 쓰셔야 합니다. 이렇게 얼굴에 팩이나 수건을 올릴 때는 10분에서 15분 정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얼굴의 열감이 너무 심한 분들은 채 10분이 되기도 전에 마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중간에 한 번 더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웬만하면 10분 이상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손발에 발생하는 사마귀 제거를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손발 사마귀 제거를 위해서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한 가지는 바로 사마귀 부위를 만지는 것입니다. 사마귀 부위를 만지는 것은 꼭 피하셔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마귀를 칼로 제거하거나 손톱깎이로 뜯거나 이런 행동들도 금지해야 합니다. 사마귀는 바이러스에 의해 감염되어서 발생하는 피부 질환입니다. 인유두종 바이러스라고 하는 HPV 바이러스에 의해 발생합니다. 바이러스라는 속성 때문에 사마귀 부위를 만지면 만질수록 그 주변으로 퍼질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예를 들어 왼쪽 손등에 사마귀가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왼쪽 손등에 있는 사마귀를 만지면 일단 그 주변으로 사마귀가 퍼질 수가 있겠습니다. 게다가 사마귀를 만진 오른손으로 목을 만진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사마귀가 목으로 퍼질 가능성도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 손으로 가족이나 지인, 다른 사람을 만지게 된다면 다른 사람들에게도 사마귀가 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마귀 부위를 절대 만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면 사마귀를 제거하는 영상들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손톱깎이는 물론이고 칼이나 송곳을 이용해서 사마귀를 제거하는 영상들도 많이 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드릴이나 니퍼, 펜치 같은 공구를 이용해서 사마귀를 제거하는 영상도 있다는 것입니다. 과연 이렇게 하면 사마귀가 제거가 될 수 있을까요?
물론 제거될 수 있는 확률도 아주 조금이나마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법들은 리스크가 정말 큽니다. 어떤 리스크냐 하면 사마귀가 더 커지고 더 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누구나 자연 면역이라는 게 있습니다. 차라리 만지고 뜯고 하는 것보다는 방치하는 것이 더 좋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절대로 사마귀를 칼이나 손톱깎이 등을 이용해서 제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제로 손발 사마귀 제거를 위해서 반드시 해야 될 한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뜸입니다. 제가 두 가지의 뜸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뜸은 직접구라고 하는 뜸입니다. 직접구는 뜸을 사마귀 부위에 올려놓고 직접 태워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뜸은 간접구라고 하는 뜸입니다. 집에서 혼자 하시기에는 이 간접구를 권해드립니다. 간접구는 뜸 아래쪽에 받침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녹색으로 보이는 부분이 받침대입니다. 그래서 피부에 직접 접촉하지 않으면서 간접적으로 열기를 이용해서 하는 뜸이라고 해서 간접구라고 부릅니다. 직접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직접구는 무척 뜨겁습니다. 그리고 간접구도 직접구만큼은 아니지만 꽤 뜨겁습니다. 그래서 뜸을 뜨시다가 참기 힘들면 억지로 참지 마시고 제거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뜸은 일주일에 한두 번 이상 꾸준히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피부에 화상 반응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2, 3일 간격으로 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직접 경과를 사진으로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처음 사진을 보시면 발바닥에 사마귀가 발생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뜸을 뜨면서 사마귀 부위가 조금씩 까맣게 변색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사진은 사마귀가 저절로 자연 탈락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는 사진이 되겠습니다. 최종적으로 마지막 사진을 보시면 사마귀가 완전히 제거되고 정상적인 피부로 재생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뜸을 꾸준히 뜨게 되면 누구나 이러한 경과를 보이면서 사마귀가 자연 탈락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사마귀 제거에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 궁금증이 생기실 겁니다. 사마귀의 개수와 크기, 그리고 발생한 시기, 게다가 발생한 위치에 따라서 개인차가 무척 크기 때문에 구체적인 기간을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사마귀는 너무나 깨끗하게 잘 치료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뜸을 뜨는 것은 손발에 있는 사마귀에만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특히 얼굴이나 목에 발생한 사마귀에는 절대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뜸을 조금이라도 과하게 뜨게 되면 영구적인 흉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지금 보시는 사진은 발바닥에 발생한 사마귀에 직접구를 하고 있는 사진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사진은 간접구를 하고 있는 사진입니다. 이를 참조하셔서 뜸을 뜨시면 좋겠습니다. 안면 홍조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얼굴의 감각기관이 무척 예민하게 발달된 분들이 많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얼굴의 감각기관을 덜 예민하게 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사실 타고난 성격이나 기질을 바꾸는 것이 말처럼 쉽지가 않죠. 그래도 비교적 쉽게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안면홍조가 있는 분들에게 가장 강조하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그것은 바로 거울을 보지 마시라는 겁니다. 안면홍조가 심한 분들 중에는 하루 종일 거울을 달고 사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얼굴의 감각기관을 예민하게 작동시킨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거울을 보면 볼수록 손해인 거죠. 그리고 이 방법은 안면홍조뿐만 아니라 주사피부염, 지루성피부염, 아토피 피부염과 같이 얼굴에 발생하는 모든 피부질환에 적용되는 내용입니다. 얼굴의 감각기관을 차단하는 두 번째 방법은 몸을 쓰는 겁니다. 감각기관을 덜 쓰고 운동기관을 쓰자는 이야기죠. 가만히 앉아서 거울만 보시지 마시고 하루 종일 몸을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합니다. 매일 운동을 꾸준히 하면 무척 좋겠죠. 운동이 아니더라도 춤을 춘다든지 청소를 부지런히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몸을 안 쓰시던 분들이 갑자기 운동을 하거나 춤을 추다 보면 오히려 얼굴에 열이 오르면서 안면홍조가 더 심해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걸 핑계로 나는 운동과 안 맞다라고 핑계 아닌 핑계를 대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꾸준히 지속하시다 보면 이러한 현상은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심하게 열감이 오르거나 홍조 반응이 나타난다면 운동의 강도나 시간을 조금 줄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면홍조가 심한 분들은 안면홍조가 없는 분들과 함께 운동을 해보시면 쉽게 차이점을 느끼실 겁니다. 안면홍조가 없는 분들은 얼굴에서 땀이 잘 납니다. 그러나 안면홍조가 심한 분들은 얼굴 피부에서 땀이 나지 않고 홍조 증상만 심해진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점이 안면홍조의 큰 특징입니다. 그런데 꾸준히 운동을 하시다 보면 얼굴에서 땀이 잘 나면서 안면홍조가 사라지는 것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수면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밤 12시 전후로 일찍 잠자리에 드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기 위해서는 눈을 감아야 하죠. 눈을 감는다는 것은 감각기관 중에서도 가장 비중이 큰 시각을 차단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눈을 감으면서 감각신경을 차단하고 피부세포 재생에 반드시 필요한 멜라토닌과 세포성장 호르몬이 충분히 분비되도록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최근 피부과학의 핫한 이슈가 바로 멜라토닌인데요. 멜라토닌이 피부의 보습과 재생에 무척 중요한 작용을 하기 때문에 멜라토닌 분비가 왕성한 10시에서 12시를 전후로 수면을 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12시 전후로 취침을 하시고 하루 7, 8시간 정도의 수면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눈을 감고 명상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최근에는 명상이 많이 보편화되고 있습니다. 비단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이나 유럽에서도 많이 대중화되고 있는데요. 눈을 감고 명상을 함으로써 감각기관을 차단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게다가 명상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마음의 안정을 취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저도 대학생 때부터 명상을 꾸준히 해오고 있는데요. 명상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 쉽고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유튜브나 책을 통해서 명상을 쉽게 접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하루 30분 내외의 짧은 명상으로도 안면 홍조를 관리하는 것뿐만 아니라 몸과 마음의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데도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미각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맵고 달고 짠 이러한 자극적인 맛이 미각을 예민하게 활성시킴으로 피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가급적 담백하고 슴슴한 음식을 추천드립니다. 밥과 나물 반찬 그리고 담백한 국으로 된 전통적인 한식이 가장 추천드리는 식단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의지를 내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 저녁 식사로 생식이나 선식을 추천드립니다. 저녁 한 끼를 생식이나 선식으로 버틸 수 있다면 다이어트와 피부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반신욕입니다. 반신욕은 이전 영상에서 설명해드린 상열하한 증상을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반신욕 역시 운동처럼 처음에는 땀이 전혀 나지 않고 홍조가 더 심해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반신욕 이후에 오히려 홍조가 더 심해진다면 반신욕의 시간과 온도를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온도는 38도에서 40도, 시간은 10분에서 30분 정도에서 본인에게 적당한 온도와 시간을 찾아가는 것이 핵심입니다. 반신욕은 체력만 된다면 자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최소 주 2, 3회 이상 꾸준히 하셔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반신욕 자체가 안면 홍조를 악화시킨다는 것은 반신욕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주장입니다. 나에게 맞는 적절한 온도와 시간을 파악하신다면 반신욕은 가장 도움이 되는 방법이라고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사진상의 환자분 역시 이렇게 땀이 배출되기까지 무려 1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1년 동안 반신욕을 꾸준히 하기가 쉽지 않았겠죠. 이분이 반신욕을 하기만 하면 땀이 전혀 나지 않고 얼굴의 홍조가 더 심해져서 고민이 정말 많으셨는데요. 어느 날부터 이렇게 땀이 줄줄 배출되면서 안면홍조 증상도 급격하게 개선이 되었습니다. 이분이 특별한 케이스가 아니라 누구나 이러한 과정을 경험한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얼굴 피부에는 무척 다양한 피부 질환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흔하게 발생하는 피부 질환이 바로 여드름과 모낭염입니다. 그리고 아토피 피부염 또한 팔다리는 물론이고 얼굴에서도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지루성 피부염 경우에는 얼굴 피부와 두피에 주로 증상이 발생하는 질환이죠. 그리고 안면 홍조는 이름 그대로 안면 부위에 홍조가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주사 피부염은 얼굴 피부에 홍조나 홍반 증상만이 나타나기도 하지만 염증, 구진, 농포, 덩어리 형태의 결절이 생기기도 하며 코에서는 비류라고 하는 형태의 변화까지도 발생합니다. 그리고 건선의 경우에는 전신의 피부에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지만 얼굴의 피부에서도 건선 특유의 홍반과 각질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유두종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발생하는 편평사마귀 역시 얼굴과 목의 피부에 발생하게 됩니다. 구순염은 입술과 입술 주변의 피부에서 염증 반응이 발생하는 질환이죠. 이처럼 얼굴의 피부에는 무척 다양한 피부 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피부는 외부 자극으로부터 인체를 보호하는 최전선에 위치한 방어벽입니다. 그런데 피부 질환이 발생했다는 것은 이러한 방어벽이 손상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방어벽을 튼튼하게 만드는 것과 동시에 외부 자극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얼굴 피부의 자극을 최소화할 수 있는 세안법이 무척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피부 자극이라고 하면 긁거나 때리고 두드리는 것만 자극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런데 실제로는 이 자극의 범위가 상당히 광범위하다라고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긁는 것에 비하면 약한 자극이지만 손가락으로 피부를 가볍게 접촉하는 것만으로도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피부 질환이 발생한 경우에는 피부에 가볍게 접촉하는 것만으로도 피부 장벽에는 심각한 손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안을 하는 것 자체가 얼굴 피부에 자극을 준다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얼굴에 피부 질환이 발생하면 세안을 최대한 줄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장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세안은 저녁에 한 번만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너무 불쾌하거나 찝찝하시다면 아침, 저녁으로 하루 2번 정도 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세안을 하실 때는 물로만 세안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무리 저자극 세안제라고 하더라도 세안제 자체가 피부에는 또 다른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세안제를 사용하셔야 한다면 약산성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피부의 pH가 약산성인 것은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실 텐데요. 건강한 피부는 pH 5.5의 약산성입니다. 대부분 피부질환 환자분들은 피부의 산도가 높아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피부가 알칼리화되면서 피부가 건조하고 피부 각질층의 주기가 빨라져서 각질이 많아지게 됩니다. 또한 가려움의 신호를 자극하는 면역 물질이 많이 분비되면서 가려움 역시 심해집니다. 게다가 약알칼리성 세균을 방어할 수 있었던 피부가 알칼리화되면서 세균의 침입에도 약해지게 됩니다. 만약 세안 제품을 사용한 이후에 이상 증상이 나타난다면 즉시 사용을 중단하고 또 다른 약산성 제품을 구매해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가장 좋은 제품은 비싸고 유명한 제품이 아니라 내 피부에 가장 자극이 없는 제품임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보통 샤워를 할 때 세안을 같이 하게 되는 경우가 많으시죠. 샤워하던 온도와 수압 그대로 세안을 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얼굴 피부는 다른 부위의 피부에 비해서 훨씬 얇고 민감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샤워할 때 온도와 수압으로 세안을 하시게 되면 얼굴 피부에는 자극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샤워기를 직접 이용하시기보다는 손바닥에 물을 받아서 세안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안을 할 때 물의 온도를 조절하는 것도 무척 중요합니다. 너무 뜨거운 물이나 너무 차가운 물은 얼굴 피부에 자극이 됩니다. 가장 자극이 없는 물의 온도는 얼굴 피부의 온도와 비슷한 온도입니다. 손을 얼굴에 대보시고 얼굴과 비슷한 온도로 물을 맞춰주신 다음 세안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세안을 할 때 사용하는 세안제의 양도 역시 중요합니다. 세안제의 양이 너무 많으면 피부에 꼭 필요한 피지까지 씻어내게 되므로 주의하셔야 합니다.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듯이 피부에는 과한 것보다는 조금은 모자란 것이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튜브 형태의 세안제는 콩알 정도로 덜어주시면 되고, 펌프 형태의 세안제는 한 번 펌프를 하면 양이 조금 많습니다. 펌프를 하실 때 80% 정도로만 눌러서 세안해 보시고 양을 조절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세안제의 거품이 얼굴 전체에 바를 수 있을 만큼의 양만 되면 충분합니다. 손바닥에 충분히 거품을 낸 다음에 얼굴 피부에 거품을 바른다는 느낌으로 세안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얼굴의 피지선은 특히 T존, 이마와 코, 턱 부위에 많이 분포되어 있는데요. 따라서 거품을 바르실 때 양 볼부터 바르지 마시고 먼저 T존에 바르신 이후에 나머지 부위에 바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손으로 얼굴을 강하게 문지르면서 세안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러한 세안법이 가장 피해야 할 세안법이 되겠습니다. 손가락과 손바닥은 직접 피부에 닿지 않고 얼굴 피부에 골고루 발라준다는 그런 느낌으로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최대한 얼굴 피부에 자극이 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거품을 다 바른 이후에 노폐물이 제거될 수 있도록 1분 정도 거품을 유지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손을 씻을 때 생일 축하합니다 노래를 두 번 부를 때까지 계속 씻어야 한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저도 잘 몰랐는데요. 뉴스 기사를 보니 영국 국가보건서비스가 제시한 방법이라고 합니다. 얼굴에 거품을 골고루 잘 발라놓고 생일 축하 노래를 4번 정도 부르시면 되겠습니다. 세안 이후에 얼굴에 열감이 느껴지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만약 얼굴 피부에서 열감이 느껴진다면 반드시 시원한 물로 열감을 제거해야 합니다. 하지만 너무 차가운 물은 사용하시면 안 되고 시원한 정도의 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세안 이후에 물기를 닦을 때도 수건을 강하게 문지르거나 강하게 누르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최대한 가볍게 자극이 되지 않도록 물기만 흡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얼굴에 피부질환이 발생했을 때의 세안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사소해 보일 수 있는 세안법이 얼굴 피부질환의 관리에 무척 중요하다고 강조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